안녕하세요. 원샷입니다. 출퇴근길 십오 분 만에 끝내는 직장인 주식투자 원샷입니다. 오늘 방송은 주간증시체크 유월 오 주차 방송이고요. 금주의 키워드는 환율 급등, 미중 무역 전쟁이고, 이슈체크에서는 그 국내 증시 환경을 한번 해외와 국내로 분류해서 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급락한 증시 환경 점검을 하고요. 그에 따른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내 증시 환경을 한번 보시면요. 어, 일단은 환경을 해외, 그 다음에 국내 이렇게 나눠서 보고, 그리고 거기에 각각의 주요 변수, 어, 현재 상황, 그에 따른 파급 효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어, 이해하시 쉽게 그렇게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야만 이해하시기 편하시겠죠. 자, 일단 국내 증시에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해외 환경에서의 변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미중 무역 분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국의 금리 인상이 있죠. 그리고 국내 환경을 보면 미북 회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업 실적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 네 가지를 국내외 주요 변수 네 가지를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중 무역 분쟁. 지금 뭐 상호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 그러면서 지금 상호 감정이 엄청 악화되고 있죠. 뭐 네가 때리면 난 더 때리겠다. 뭐 아니면 나는 드디어 이제 뭐, 뭐 국채까지 내다 팔겠다, 중국은. 어? 막 이런 여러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우리 증시에 영향을 미치냐. 어, 이렇게 되면 일단은 중국의 어떤 미국 수출이 감소가 예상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나라는 중국의 수출이 감소하면 중국에 수출하는 부분의 상당 부분 우리가 그 중간재를 수출합니다. 미-, 중국에. 그래서 우리나라 뭐 중간재를 만들어서 뭐 그래서 철강이면 철강을 만들어서 그거 갖고 뭐 이것저것 만들어서 완성품을 미국에 팔잖아요. 근데 그런 중국이 미국의 수출이 줄면 당연히 우리도 중간재 수출이 줄겠죠. 그래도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한국 기업 실, 기업의 실적이 떨어질 거다라는, 그에 따른 이제 주가가 하락할 거다라는 우려가 생기다 보니까 미중, 미중 무역 분쟁이 그 두 나라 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중국에 대한 중간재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증시가 출렁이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미중, 미중 무역 분쟁은요, 어, 십일월 그 미국 중간 선거까지 지속적으로 트럼프가 흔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왜 이렇게 중국을 두들기냐. 그러니까 단순히 적자가 많아서 그러느냐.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그 미국은 구조적으로 적자일 수밖에 없다. 기축국가로서, 기축통화국가로서 적자일 수밖에 없다 말씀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하느냐. 그 이면에는 그 중국의 성장을 그 위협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을 계속 두들겨 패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성장하면 기축국가로서의 그런 위상도 흔들리게 되니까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됩니다. 미국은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조업의 기반이 없습니다. 미국이 수출할 수 있는 건 항공, 뭐 금융, 뭐 농업, 뭐 요 정도예요. 제조업 자체가 없어요. 제조업의 기반 자체가 없는 겁니다, 미국은. 그렇기 때문에 수입을 해서 적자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지만 수입은 할 수 있대 중국이 크는 걸 보기 싫어서 지금 계속 이걸 얘기하는 거고, 또 미국을 두들길 때마다, 아, 중국, 미국이 중국을 두들길 때마다 트럼프의 지지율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트럼프는 반드시 선거에서 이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탄핵에 걸려있기 때문에 특검이 걸려있습니다. 특검. 트럼프가. 근데 지금 그걸 막 이리저리 무마하고 있고 또 정권을 재창출하면서 그런 특검을 이제 무력화시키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선거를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근데 금리 인상, 지금 미국의 경기는요 엄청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용이 거의 완전 고용률에 도달했고요. 법인세 인하로 기업의 실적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당장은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거기 입장에서 경기가 과열이 있으니까 금리 인상을 가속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글로벌 투자자금, 신흥국으로 갔던 투자자금이 지금 서, 신흥국에서 선진국으로 미국으로 특히 이동 중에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니 외국인의 이탈이 지속이 되는 거죠. 뭐 이건 연말까지 계속 그렇겠죠. 우리가 금리를 빨리 안 올리는 이상. 자, 국내 환경 보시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별다른 성과 없는 명목적 합의였습니다. 뭐 잘 될 거야 라는 내용이다 보니까 그냥 이벤트가 재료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차익 실현이 됐고, 그나마 이걸 갖고 다른 신흥국에 비해서 우리나라 증시가 많이 선방했는데, 이런 이제 이 북미회담에서 뭔가 새로운 얘기가 또 나오고 이렇게 막 그래야 증시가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데, 그냥 별다른 게 없다 보니까 이벤트 소멸이 되니까 저희 그나마 있던 상승의 모멘텀이 소멸된 겁니다. 그래서 그 북미회담 남북경협 관련 건 신규 재료가 나올 때까지 이제 소강 상태에 접어들게 된 거죠. 이제 간헐적으로 이제 뭐 그 하루 이틀 뭐 나오긴 합니다. 뭐 가스관이 어떻다는 뭐 그건 이제 러시아로 가긴 했지만 뭐 비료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증시가 올라가려면 기업의 실적이 올라가야 된다. 그래야 외국인이 그걸 보고 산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근데 이 분기 기업 실적이 예상치를 하회할 거란 전망이 막 나오면서 어 이제 수출주의 중심, 우리나라는 대부분 수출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대그룹들 일에서 이십이 뭐 이렇게 보면 그 중에 수출을 안 하는 구, 그룹은 거의 하위권입니다. 일에서 이십이 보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제가 그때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경제는 어, 십이다. 우리나라 그러면 사나 오가 수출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수는 일 푼이 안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수출주가 꺾이면 그 이제 경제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저평가됐다라고 말하는 건, 어, 그 경기라는 게 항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 저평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걔네들이 나쁜 게 아니라 경기라는 게 항상 상승과 하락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글로벌 경기가 좋을 때는 우리나라 실적 엄청 좋아요. 글로벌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엄청 안 좋아요. 그러니까 선수를 치면, 운동선수를 치면 우리나라 경제는 기복이 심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어, 꾸준한 어떤 valuation을 하기가 부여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일정 부분 디스카운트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게 우리나라의 그런 어떤 그런 이제 그 경제 모멘텀입니다. 그 특성인 거죠. 잘 될 때는 엄청 잘 되고 안 될 땐 엄청. 그래서 뭐 반도체, 화학, 뭐 정유, 뭐 이런 거 다 사이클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호황과 불황이 명확한, 적, 적자날 땐 막 몇 조씩 내고 적자날 때 또 몇 조씩 내고 뭐 이런 데 아닙니까? 그걸 이제 받쳐주려면 내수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내수의 비중이 높지 않기 때문에 경제가 굉장히 뭔가 up and down이 굉장히 심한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증시 상승의 모멘텀도 굉장히 소멸된 거죠. 그죠? 그래서 시장은 상승보다 하락 확률이 계속 높고요. 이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주도업종도 없고, 그러니까 개별주 장세가 지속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시장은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당분간 상승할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현금 확보가 필요한 시기다라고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매크로 지표도 한번 보시죠. 제가 이제 이거 한 올해 한 이월부터 봤나요? 유가, 금리, 원달러 환율. 일단 유가는요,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왔습니다. 오펙과 러시아가 이제 원유 증산 규모를 어, 증산하기로 했는데 예상보다 약간 적었어요. 육십만 배럴. 그래서 다시 또 급등 육십팔 불까지 했고, 그래서 향후 유가는 그 육십에서 칠십 불 박스권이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어, 가끔씩 기사나 이런 걸 보면 이제 사실 기자분들은 증시에 대한 어떤, 어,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 기사를 전부 다 믿으시면 안 돼요. 보면 뭐 환율 수혜 업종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물론 환율이 올라가서 득이 돼, 뭐 예를 들어 항공주다. 그럼 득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화-, 환율에 대한 것보다 경기에 대한 부분이 훨씬 큰 겁니다. 경기가 나쁘고 경기가 나빠요. 그죠? 근데 아, 이제 항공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유가 수혜주, 유가가 올라가면 뭐 정유주다. 그쵸? 아, 정유를 얘기하는 게 맞겠네요. 그럼 정유주다. 유가 올라가면 당연히 어느 정도는 뭐 마진도 올라가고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지만 경기가 죽어요. 그러면 유가에 대한 수요 자체가 줄으면 사실 그게 더 큰 부분인 거죠. 그러면 상승이 어렵겠죠.
그리고 금리 한번 보시죠. 금리가 삼 점 영인데, 어, 이 점 구까지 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금리 인상이 가속화되고 하반기에는 삼 점 이에서 삼 점 오 수준은 경제에 부담이 된다. 근데 삼 점 이까지는 갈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 항상 요거를 얘기, 기억하셔야 된다. 삼 점 이, 삼 점 오. 요, 요때는 주식시장에 나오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금리가 올리다가, 올라가다 보니까 어떤 신흥국에서 자금 이탈, 이 금리가 어디가 올리나요? 미국만 올리고 있죠. 그러니까 신흥국에서 자금 이탈이 가속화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 환율이요. 어, 제가 이제 지난, 지난번까지는 천삼십 원을 기준으로 했는데 이제는 지금 upside 되기, 되기 때문에 천구십 원으로 말씀드릴게요. 환율이 천구십 원이 이제 올라, 그 위로 올라가면 주, 저희한테 안 좋습니다. 현재, 어, 천백십이 원까지 급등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이 계속 판 거죠. 왜냐면 환차손이 나기 때문에, 급, 더구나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신흥국에서 선진국으로 자금 이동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를 포함한 신흥국의 자산은 약세고 달러가 강세가 되는 겁니다. 미국에. 그래서 환율과 환율, 당분간은 환율이 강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환율이 가장 중요한 매크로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쉽게 말해서 이제 빠져나가는 거예요. 신흥국에서 우리나라 포함한. 제가 계속 그걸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몇 달 동안. 그리고 수급에서도 계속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는 작년에는 왜 올랐나요? 외국인이 사서 올랐죠. 근데 외국인이 빠져나가니까 상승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자, 코스피와 환율 차트를 한번 제가 볼게요. 일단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지금 유월까지입니다. 십팔 년. 초록색 선이 환율선이고요. 환율 차트고요. 뭐 빨간색, 파란색이 이제 코스피 차트입니다. 보시면 명확하죠? 자, 환율이 십육 년 십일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계속 빠졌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가는요, 올랐습니다. 이월까지. 그리고 환율이 다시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주가는 빠졌어요. 완전 대칭이 되죠. 특히 지금 환율이 급격히 올랐을 때 주가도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천구십 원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환율이 떨어져야 주가가 갈 수 있다고요. 저희 여러분 기억하시면 모르겠지만 어, 십사, 십오 년인데 환율이 천이백 원도 했었습니다. 천이백 원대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지수를 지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걸 이끌 주도 업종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없어요. 실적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또 별다른 상승 모멘텀도 없죠. 지금 남북 것도 없다. 그러니까 뭐 이제 기사에서 뭐 피비알 일 점 영 배인 이천삼백 선이 저점이라고 하지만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겁니다. 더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안 빠질 수도 있지만.
그리고 이제 시장의 관심은요, 이제 성장주가 아니라 저평가 실적주, 내수업종, 그러니까 환율이나 뭐 이런 거 관계없는 내수업종, 그리고 저평가 실적주 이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래서 환율과 연관성이 적은 금융, 미디어, 유틸리티, 음식료 업종, 어, 대형주로 이제 쏠림이 가는 거죠. 왜 대형주냐? 중소형주까지 돈이 잘 안 가요. 돈이 줄어들었는데 중소형주까지 갈 리가 없죠. 물론 개별 재료가 있는 중소형주는 갑니다만, 일, 제가 말씀드린 건 일반적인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아셔야 돼요. 내수업종이 여러분 성장성이 큰가요? 그러니까 상승률이 많이 높지 않은 업종입니다. 막 내수업종에서 한국전력 뭐 이런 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르나요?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목표 수익률을 계속 낮추란 말씀이 그런 말씀인 거고. 그래서 일단 어, 여름까지 특정한 방향성이 나오기까지는 시장을 관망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재료를 그제 정매매를 하시고 싶으면 재료를 가진 개별 종목별로 짧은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어, 약 이천, 한 이삼백 개의 종목이 있는데 거기서 주식이 튈 만한 재료를 갖고 있는 건 제가 보기에 어, 하루, 뭐, 하루에 뭐 한 이십 종목, 삼십 종목 정도면 한 이천삼백 종목 중에서 재료로 움직일 수 있는 게 하루에 이십 종목, 뭐 삼십 종목 정도 되는 거예요. 삼십 종목도 안 되죠. 이천삼백 대 이십. 과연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거기에 들어갈 확률이 있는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일단은 쉬시라. 여름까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부분 여름에는 증시가 재미가 없다. 서머랠리 이런 거 없다. 오월 되면 주식을 팔고 떠나라. 뭐 그런 얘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지난주 코스피 현황 한번 보시죠. 제가 이제 유월 삼 주차, 이 주 전에 박스권 하단에 이탈이 가능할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난주 한번 보시면 드디어 이탈을 했네요. 그죠? 어, 미중 무역 분쟁과 증시재료 공백으로 어떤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강화됐고요. 이제 중요한 게 이월부터 시작된 박스권 하단을 이탈했다는 겁니다. 이월부터 오래된 박스권을 이탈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천이백, 최악의 경우 이천이백오십구까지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차트 보시면 이 주차까지는 버텼는데 그 다음 쭉 빠졌죠. 그죠? 북미 그것 때문에 무역전쟁 우려, 그 다음에 외국인 매수세 지속이 됐습니다. 거래대금도 줄어들었죠, 여러분. 육 조로. 그리고 수급 주체를 보세요. 누가 꾸준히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기관도 막 팔아 제끼고 있습니다. 수급 주체 부재와 거래대금 감소, 투자 관망과 주식 비중 축소 계속 말씀드리죠. 외국인 매수 전환 전까지 박스권 하단 복귀, 아까 이탈했잖아요. 복귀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한번 보시죠. 자, 그 제가 이게 유, 아, 이게 좀 유월 삼 주차인데 제가 상단을 돌파하기엔 매수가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사 주차인데 보시면 이제 거의 하단까지 왔어요. 이탈 직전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재료를 가진 개별 종목 중심별 짧은 움직임이 필요, 움직임이 있던 거고요. 박스권 추세 하단을 도착했는데 이제 이탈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이제 내수 업종 중에 콘텐츠 대형주 업종에 이제 일부 대형주가 움직였던 한 주였습니다. 자, 유월 이 주차부터 뭐 엄청 빠졌죠. 그죠? 시그, 시장의 어떤 수급 주체가 계속 부족했습니다. 드디어 거래 대금이 어, 사억 원대로 축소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작년에 그 코스피가 오르기 전에, 어, 코스닥이 오르기 전에 거래 대금이 삼조 정도, 삼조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코스닥도 빠지면 좀 더 빠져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야 바닥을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계속 똑같은 말씀 드리죠. 그래서 트렌드에 맞는 개별 테마 위주 접근인데 이게 어디 말이 그렇게 쉽습니까? 아, 그러니까 좀 보수적인 접근을 하셔야 되는 말씀 드리고 박스권 이탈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주, 어, 특별한 뉴스는 없어서 제가 뺐고요. 이번 주 증시 전략도 보시면, 자, 이제 하락장이, 제가 지난주에 똑같이 말씀드리죠. 하락장에 진입했다 보는 것이 맞고, 이에 따른 보수적인 대응과 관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특별한 이벤트는 없고요. 시장이 어려울 때 매매를 쉬는 것도 현명한 투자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칠월 일일 방송 안내입니다. 칠월 증시 이벤트 및 대응 전략입니다. 어, 이제 지난주에 녹음이 적게 됐다고 하신 분이 많아서 이번에 좀 크게 했는데요. 혹시나 또 안 되셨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어, 증시가 하락하니까 할 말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또 잘못된 정보를 드리면 크게 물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고민은 많이 하되 내용이 좀 줄어드는 그런 한 주였고요. 어쨌든 뭐, 이, 좀 공부를 그 사이에 좀 하셔야 되는데, 에, 제가 좀 노력을 해서 이제, 어, 시황보다도 학습 위주로 한번, 어, 강의를, 어, 제, 제가 예전에 수요일마다 했었잖아요. 그걸 하려고 하는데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아, 잘 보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 꾹 눌러주세요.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이상 OneShot이었습니다.